참 예수님, 여기는 제주도 서쪽 어음이라는 곳입니다. 저 앞에 작은 섬이 하나 보이는데요. 비양도라는 섬입니다. 제주의 특징인 오름들이 너무나 아름답게 펼쳐져 있습니다. 오늘 연중 제십육 주일 예수님께서는 인생을 살면서 많은 것들이 필요한 것 같지만은 참으로 필요한 것은 오직 하나뿐이라고 말씀하십니다. Unum necessarium. 예수님은 마르타를 통해서 우리 인생의 비밀을 가르쳐 주시는 것이죠. 여러 가지 것들에 우리는 너무나 바쁘게 하루하루를 살아갑니다. 그러나 참으로 필요한 것은 unum necessarium, 예수 그리스도 그분뿐입니다. Unum necessarium이신 예수님의 크신 은총이 여러분 모두에게 주시기를 기도합니다.